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 떠진이라. 이번 시간에는 바로 페이퍼블레이드 스퀘어를 접어볼 겁니다. 페이퍼블레이드 스퀘어는 색종이 한 장으로 접는 게 아니고 세 장으로 접어야 돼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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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화면 조절 좀. 잠시만, 이렇게 하고. 자, 음, 여기 제가 색종이를 준비했어요. 좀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 이제 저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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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같은 색종이. 자, 이게 무슨 색이냐면, 음, 단면, 일단은 이게 여기 테두리 있잖아요. 여기 이거 나오고 싶은 색깔이 앞으로 나오도록 접어줄게요. 자, 여기를 바로 접어줄게요. 자, 여기 부분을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자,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오늘은 바닥에서 할게요. 펴준 다음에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부분을 모아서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여기도 접었다가 다 펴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부분을 토끼 접기 하듯이, 토끼 귀 접기 하듯이 이렇게 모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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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다 빼주세요.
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접어, 자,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다 이렇게 벌려서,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부분을 이제 여기 부분을 사각주머니로 만들어주세요. 여기 또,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여기 부분을 접어주세요. 잠시만요. 자, 근데 중요한 점이 여기 부분에, 자, 봐봐요. 이 여기 부분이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되도록 접어야 돼요. 여기가 네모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사각, 직사각형 모양이 되도록 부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 여기도 여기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거 자꾸 좀. 자, 그 다음에는 저기 부분을 짠 이렇게 이렇게 벌려 눌러서 이렇게 프레임을 접습니다. 저기 자 하면 여기를 프레임을 접어줍니다. 자, 여기처럼 여기가 이렇게 만나야 되는데 지금 안 만났어요. 나중에 제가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이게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접어서 이거는 좀 다른데, 이거 다른 건데 음, 프레임을 좀 비슷하게 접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잠시만요. 한다. 자, 그 다음 여기도 똑같이 여기가 좀 이상해졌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 접어주세요. 저거 다 이상하게 된 건데. 원래 근데 제가 창작할 때 이게 더 맞는 거예요. 저거는 접다가 너무 멋있어진 거고 꼼꼼히가 안 접어져요, 전 잘. 그리고 근데 아, 그렇다고 악플을 달아, 달면 안 돼요. 지울 거예요. 저 댓글 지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는 그냥 놔둬요. 이렇게 접었다가 약간 펴고 이렇게 하면 돼요. 한쪽만 해도 되고 막 여기 이제는 코어를 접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는 이게 하얀색이니까 여기를 이번에는 좋아하는 먹어볼게요. 자, 이번엔 좋아하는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가지고 접어줄게요. 접었다가 펜 다음 이거를 자, 이렇게 했다가 하고 여기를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세요. 거의 다 이거 다 모아야 돼요. 저번에 페이퍼 블레이드는 쉬웠어요? 네. 제가, 제가 약간 어려울까봐 걱정했거든요. 근데 쉬운 거 해보니까 많이 쉬워요, 저거. 그냥은 레전더리 블레이드 저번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옛날 거라서. 몇 개월, 이 개월 전 건가? 오늘은 다른 거를 만들어 보게 됩니다. 약간 제가 요즘 페이퍼 블레이드를 올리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 많이. 그래서 요즘 게임 영상을 올리는데 게임 영상은 어, 금토, 금토요일에 올려요. 제가 다른 애는 그 게임을 잘 안 해요. 제가 게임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가 게임을 잘 안 해서 어몽어스는 다음에는 어몽어스 그거 숨바꼭질 할 겁니다. 숨바꼭질을 할 거예요. 다음에 어몽어스. 자, 베이블리를 자, 이렇게 그대로 접어서 여기를 다시 밑으로 내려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모양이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자, 이렇게 접어서 제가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 약간 이, 이런 모양이 생겼는데 우리 아까 동생이 문을 열었어요. 자, 여기 부분, 여기 부분 토끼 좀 잠시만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렇게. 자, 쉽죠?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여기를 세워줄게요. 자, 마지막 그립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면 돼요. 네, 좀 다르게 그립을 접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전에 페이퍼 블레이드보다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저는 십육 분짜리였는데 이거는 한 십오 분? <laughs> 십오 분? 일 분 차이밖에 안 나잖아. 자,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 줄 거예요. 이거 다 접고. 와. 자, 그럼 뒤집어서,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으로 상어, 토끼귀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이런 모양이 되죠. 또 조립할게요. 여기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자, 이렇게 하면은 그립, 코어, 프레임까지 완성이 됩니다. 또 저는 좀 잘 못 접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거 접을 수 있었습니까? 제가 접을 수 있었으면은 구독, 아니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 싫어요. <laughs> 싫어요 누르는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싫어요 이거. 어몽어스에서도 어몽어스 컨텐츠도 음, 토요일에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어, 진짜 동생이 시끄럽게 하네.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는 바로 페이퍼 블레이드를 접어서 이제 이거를 접어가지고 얘를 접어서 쉬웠는지 좀 보통이었는지 너무 어려웠는지 이거를 음, 댓글 다, 여기가 댓글창이 열려있으면은 달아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자, 여기 <laughs> 아니, 아니 온도계를 콧구멍에 넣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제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를 하신 분들에게는, 아, 제가 조금 못해요 아무것도. 그래가지고 구독, 구독을 누르실 수밖에 없죠. 구독밖에 못했는데 거기서 제, 제 사행시까지 해주시고 어몽어스 컨텐츠 뭐 했으면 좋겠는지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또 뭐를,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또 뭐를 접을지 또 얘기해줍니다. 자, 내가 뭐를 접, 접고, 뭐를 접어달라 하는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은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